십일월 이십일일 연중 삼십삼 주 목요일 매일묵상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일독서의 말씀은 요한묵시록 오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의 성시는 시편 백사십구 편 일 절에서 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복음서의 말씀은 루가복음 십구 장 사십일 절에서 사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주여, 우리 입을 열어주소서. 우리가 주님을 찬미하리이다. 하느님, 우리를 어서 구원하소서. 주여, 우리를 빨리 도와주소서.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기도합시다. 전능하신 하느님, 주님께서는 언제나 우리를 구원의 섭리로 이끌어 주시나이다. 비오니 우리가 굳건한 믿음으로 이 땅에서 주님의 뜻을 실천하며 주님께서 다시 오시는 영광의 날에 참여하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한 분 하느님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일독서의 말씀은 요한묵시록 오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나는 또 옥좌에 앉으신 그분이 오른손에 두루마리 하나를 들고 계신 것을 보았습니다. 안팎에 글이 기록되어 있는 그 두루마리는 일곱 인을 찍어 봉하여 놓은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나는 힘센 천사 하나가 큰 소리로 이 봉인을 떼고 두루마리를 펼 자격이 있는 자가 누구인가 하고 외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러나 그 두루마리를 펴고 그것을 들여다볼 수 있는 자는 하늘에도 없고 땅에도 없고 또 땅 아래에도 없었습니다.
그 두루마리를 펴고 그것을 들여다볼 자격이 있는 자가 하나도 보이지 않았기 때문에 나는 슬피 울었습니다. 그러나 원로들 가운데 하나가 나에게 울지 마시오. 유다 지파에서 난 사자, 곧 다윗의 뿌리가 승리하였으니 그분이 이 일곱 봉인을 떼시고 두루마리를 펴실 수 있습니다. 하고 말했습니다. 나는 또 그 옥좌와 네 생물과 원로들 가운데 어린 양 하나가 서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 어린 양은 이미 죽임을 당한 것 같았으며 일곱 뿔과 일곱 눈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의 눈은 하나님께서 온 땅에 보내신 일곱 영신이십니다. 그 어린 양이 나와 옥좌에 앉으신 분의 오른손에서 그 두루마리를 받아들였습니다. 그 어린 양이 두루마리를 받아들자 네 생물과 스물네 원로는 각각 거문고와 향이 가득 담긴 금대접을 가지고 어린 양 앞에 엎드렸습니다. 그 향은 곧 성도들의 기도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다음과 같은 새로운 노래를 불렀습니다. 당신은 두루마리를 받으실 자격이 있고 봉인을 떼실 자격이 있습니다. 당신은 죽임을 당하셨고 당신의 피로 값을 치러 모든 민족과 언어와 백성과 나라로부터 사람들을 구해내셔서 하나님께 바치셨습니다. 당신은 그들로 하여금 우리 하나님을 위하여 한 왕국을 이루게 하셨고 사제들이 되게 하셨으니 그들은 땅 위에서 왕 노릇을 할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오늘의 성시는 시편 백사십구 편 일 절에서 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주님께 새 노래를 불러라. 신도들아, 모여서 그를 찬양하여라. 이스라엘아, 너를 내신 분을 모시고 기뻐하여라. 시온 시민들아, 너의 임금님을 모시고 즐거워하여라.
춤을 추며 그의 이름을 찬양하여라. 북치고 수금타며 노래하여라. 주께서 당신 백성 반기시고 짓눌린 자들에게 승리의 영광을 주셨다. 신도들아, 승리의 잔치를 벌려라. 밤에도 손뼉치며 노래하여라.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복음서의 말씀은 루가복음 십구 장 사십일 절부터 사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예루살렘 가까이 이르러 그 도시를 내려다보시고 눈물을 흘리며 한탄하셨다. 오늘 내가 평화의 길을 알았더라면 얼마나 좋았을까. 그러나 너는 그 길을 보지 못하는구나. 이제 네 원수들이 돌아가며 진을 쳐서 너를 에워싸고 사방에서 쳐들어와 너를 쳐부수고 너의 성 안에 사는 백성을 모조리 짓밟아 버릴 것이다. 그리고 네 성 안에 있는 돌은 어느 하나도 제자리에 얹혀있지 못할 것이다. 너는 하나님께서 구원하러 오신 때를 알지 못하였기 때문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잠시 침묵으로 말씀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묵상 나눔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복음서의 내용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을 바라보시며 눈물을 흘리신 이야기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의 멸망을 예상하시고 그 도시를 보면서 안타까운 마음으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내가 평화의 길을 알았더라면 얼마나 좋았을까.
이제 원수들이 너를 쳐부수고 성 안에 사는 모든 백성을 짓밟아 버릴 것이다. 너는 하나님께서 구원하러 오신 때를 알지 못하였기 때문이다. 일찍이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이 보여줄 기적은 요나의 기적밖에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요나의 기적은 하나님께서 니느웨를 멸망하려고 했지만 요나를 먼저 보내서 회개의 메시지를 선포하게 했습니다. 요나는 니느웨가 멸망하길 원했지만 어쩔 수 없이 니느웨에 가서 심판의 메시지를 선포했습니다. 그리고 심판받지 않으려거든 회개하도록 했습니다. 요나의 말을 들은 니느웨 사람들은 왕부터 일반 백성까지 모두 회개를 했고 하나님께서는 그 마음을 돌이켜 니느웨를 구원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한 목적입니다. 예수님께서도 공생애를 시작하면서 회개의 메시지를 선포했습니다. 그러나 예루살렘 사람들은 예수님의 메시지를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니느웨 사람들은 철저히 회개했기 때문에 심판에서 벗어났지만 예루살렘 성에 사는 사람들은 심판의 메시지를 무시하고 회개하기를 거절했기 때문에 결국 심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예언대로 예루살렘은 로마 군대에 의해서 서기 칠십 년경에 철저하게 파괴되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며 우리는 주님께서 주시는 심판의 메시지 그리고 회개 메시지에 얼마나 귀를 기울이고 있는지 성찰해야 합니다. 예루살렘이 하나님께서 구원하러 오신 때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멸망한 것처럼 우리도 회개의 때를 알지 못하면 결국 심판을 받게 됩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회개할 수 있는 시간을 주시고 우리가 회개하도록 기다려주고 있을 때 그때를 놓치지 말고 우리는 우리의 모든 죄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아래 내려놓고 철저하게 회개하고 주님의 은총으로 구원받는 백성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시다. 나는 믿나이다. 전능하신 하느님 아버지, 하늘과 땅의 창조주를 믿나이다. 하나님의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성령으로 동정녀 마리아에게 잉태되어 나시고 본티오 빌라도 치하에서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묻히셨으며 죽음의 세계에 내려가시어 사흘 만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시고 하늘에 올라 전능하신 하느님 오른편에 앉아 계시며 산이와 죽은 이를 심판하러 다시 오시리라 믿나이다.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모든 성도의 상통을 믿으며 죄 용서와 몸의 부활을 믿으며 영원한 생명을 믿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이제 여기에 우리와 함께 하소서. 주님께서 가르치신 대로 기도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온 세상이 아버지를 하나님으로 받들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일을 용서하듯이 우리의 잘못을 용서하시고 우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토록 아버지의 것이옵니다. 아멘. 마침 기도입니다. 전능하신 하느님, 이 시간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어 한 마음으로 기도하게 하시고 두세 사람이라도 내 이름으로 모여 기도하는 곳에 나도 그들과 함께 있겠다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약속하셨나이다. 비오니 우리 기도를 들으시고 가장 유익한 대로 채워주시며 이 세상에서 당신의 진리를 깨닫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소서. 아멘. 주님을 찬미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께서 이루어주시는 친교가 우리와 항상 함께 하소서. 아멘. 이제 교회와 세상을 위해서 중보기도 하시기 바랍니다. 그 이후에 자유롭게 개인기도 바치시기 바랍니다.